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노루페인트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수급 어느 한쪽 없고요. 뭐 당일수급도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지 않았지만 거래량 증가하면서 일단 올라갔어요. 좋은 거죠. 그리고 얘도 이제 시가총액이 작으니까 수급보다는 거래량으로 갈 확률이 좀 많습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이제 올라갔고, 여기서 이제 이탈된 전저점에서 쉽게 얘기해서 밑꼬리 다른 거잖아요. 구천십 원 구간에서. 요 구간 저항이겠죠. 그리고 요 슈팅 나오면 이제 이 구간이 또 이제 저항이 돼요. 구천구백칠십 원. 물론 중간에 여기 이탈된 전저점들도 있으니까 저항이에요. 그러니까 얘는 구천구백칠십 원에 장악하기 전까지는 그냥 리바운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를 장악하기 전까지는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날짜 쓰고요. 예, 현재 상태 상방으로 보게 되면 요렇게 올라가는 게 작은 N자인 게, 예, 요렇게 올라가는 게 구 점 살짝 넘어가요. 그럼 구천칠십 원. 그 다음에 큰 N자형은 이쪽에서 이제 두 마디 한 마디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럼 얼추 뭐 구천오백육십 원대까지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잖아요. 그 정도 관점. 그리고 얘는 여기를 무조건 안착을 해줘야 돼요. 팔천육백사십 원. 그러니까 안착이라는 말하고 돌파할 때 들어가는 거하고 좀 틀려요. 안착이라는 표현을 썼을 때는 저기를 넘어갔다 밀렸다 다시 저기를 지지하는 양봉이 나왔을 때 들어가라는 소리예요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때릴 때 들어가셔도 뭐 손절만 잘 잡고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얘는 하방으로 왔을 때 조그만 N자형이 그냥 이런 식으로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그러면 칠천팔백팔십 원대나 요 구간대에서 양봉 뜨면 매수하는 거예요. 여기보단 여기가 나을 것 같다. 칠천이백칠십오 원, 칠천이백칠십 원. 하방으로 빠졌을 때, 어, 이거 지워졌네요. 칠천이백칠십 원, 칠천이백칠십 원. 이게 왜 자꾸 지워지죠? 내가 뭐 잘못 썼나? 칠천칠백칠십오. 아닌데, 이거 좀 높은데? 내가 뭐 잘못 봤나 보네요. 칠천칠백삼십 원. 요 구간에서, 그러니까 요 두 구간에서 양봉 떴을 때 매수. 물론 여기, 여기를 이탈해야지만, 이탈해야지만 이 가격으로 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시총이 작은데 이런 종목들은 꼭대기에서 팔기보다는 그냥 걸어두시는 게 낫습니다. 윗꼬리 많이 달릴 확률이 많기 때문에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